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 행복하게 같이 예배드리도록 해요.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날인데요. 바로 무슨 날이냐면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추수감사 주일. 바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거든요. 우리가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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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야 되는데 우리 특별히 감사하는 날인데요. 우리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께 왜 감사해야 될까요? 왜 감사해야 되지? 우리 친구들 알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 왜 감사해야 될까요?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요. 자, 먼저 유진 선생님이랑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요. 자, 유진 선생님 불러볼게요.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우리 한 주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해요. 자, 그 전에 먼저 우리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볼까요? 인사할 때는 이렇게 두 손을 꽃받침 해주세요. 좋아요, 친구들. 자, 그리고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하면 함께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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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친구들. 자, 우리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요. 첫 번째 찬양은 하나 되어 싱싱싱이고요. 두 번째 찬양은 주님께 감사라는 찬양이에요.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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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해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찬양부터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해.
우와, 친구들! 이런 찬양이에요. 이 찬양을 들어본 친구도 있지요? 우리 한 동작 한 동작씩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할 때는 우리 친구들의 엄지를 하나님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할 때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모든 걸 가리키는 거예요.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할 때는 우리 친구들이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걸 표현해 줄 거예요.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할 때는 우리 친구들의 힘이 우와 이렇게 이렇게 솟아나는 걸 표현해 주는 거예요. 누구 덕분에요? 바로 하나님 덕분에요. 자, 율동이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해, 이렇게 하트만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율동이 간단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율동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고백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해.
우와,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예요. 그래요. 우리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돌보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사랑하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인도하세요. 우리 그 하나님께 계속해서 감사를 고백해요. 이 시간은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리에 앉고요. 함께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친구들, 이제 다 함께 기도할 건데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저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요즘 감기와 수족구, 그 외 다양한 질병에 노출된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찬양하는 시간, 우리들이 온전히 기뻐하며 주님 한 분만 찬양하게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에 쫑긋쫑긋 귀 기울여 듣게 해주세요. 예배하는 이 순간 다른 어떠한 것에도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자랑하는 저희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그러면 우리 이번에 말씀을 펴볼 거예요. 자, 말씀 펼 준비가 되었나요? 되었다고요? 자, 해볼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준비됐어요? 해볼게요. 여호와께, 여호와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영원함이로다. 시편, 시편 136편, 136편, 1절 말씀, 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어떤 내용일까요? 한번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우와, 친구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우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드셨군요. 아주 놀랍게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늘과 바다를 만드시고 또 많은 새와 물고기가 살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땅을 만드시고 열매 맺는 나무들과 아주 예쁜 꽃들이 자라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동물들이 살도록 하셨어요. 우와! 이렇게 하나님은 아름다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친구들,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맛있는 곡식과 채소들이에요. 친구들, 이 곡식과 채소들을 누가 주셨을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골고루 먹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어요. 친구들, 여기 봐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엄마랑 아빠예요. 엄마랑 아빠는 누가 보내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들이 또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은 또 누구를 보내주셨을까요? 바로 친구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친구들과 함께 놀며 기쁘게 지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언제나 돌봐주세요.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맞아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분이에요. 우리가 필요한 것을 모두 하시고 모든 것을 주셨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바로 누가 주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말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배꼽 인사하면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좋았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 되도록 해요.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배웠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매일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예배도 정말 잘 드렸어요. 최고! 자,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누구에게 감사해야 되는지 배웠지요? 배웠지요? 누구라고요? 하나님. 맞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하나님. 맞아요, 친구들. 우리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인사할게요.
인사할 준비 됐어요? 친구들 안녕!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